안녕하세요. 뭐든 잘하고 싶은 단순돌이에요. 웨이트를 하시다 보면 혹은 디스크 수술 후 허리에 부담이 되는 운동을 하지 않거나 허리가 많이 불편해지면 하루 정도 운동을 쉬시지요? 이제 운동을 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허리에 부담이 되는 웨이트 자세는 앉아서 하는 것들인데요. 특히 등 운동은 앉아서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럴 경우 영상처럼 무릎을 대고 하시거나 앞배를 대고 앞으로 누워서 할 수 있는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영상 루틴과 같이 진행해 보시면 허리가 아주 편안한 신비로운 경험을 합니다. 특히 풀업류는 다리를 아래로 쭉 펴고 하시면 허리에 부담이 하나도 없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맨몸 풀업이 어려우시면 어시스트 풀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헬스장에 어시스트 풀업이 없으시다면 고무줄 풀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풀업만 하면 섭섭하니 친업도 꼭 진행해 주세요. 친업은 이두근까지 발달되어 매우 좋은 운동입니다. 바벨 로우나 one arm row는 허리에 부담이 많이 되니 엎드려 할 수 있는 티바로우 머신을 활용해 주세요. 너무 과도한 중량 설정으로 허리가 너무 뒤로 과신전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케이블 하이로우, 저처럼 서서 하셔도 되고 무릎을 대고 하셔도 됩니다. 케이블 하이 로우는 광배의 중하부 타겟이 되오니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당길 땐 빠르게, 내릴 땐 천천히 광배에 텐션 걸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랫풀다운 안하면 섭섭하지요? 지금 영상처럼 벤치에 편하게 누워서 진행해 주세요. 의외로 치팅을 할 수 없어서 광배 자극도 더 잘 들어오고 허리에도 좋으니 일석이조입니다. 자, 오늘의 설명과 루틴 어땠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뭐든 다 잘하고 싶은 단순돌이었습니다.